와봐. 야, 일로 와봐.
아까 애기들이 토치 갖고 있었는데.
알았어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알았어, 줄게. 일로 와봐. 이씨.
얘들 아까 가지고 있던 가스통 어땠어?
내 마음을 줄게. 빨리 와봐.
가스통 어딨어?
저러로 줄 서서 앉아봐 이제 영화를 보고.
뭐야?
뭐야, 왜 작어? 대리치 아니에요?
뭐야? 제목이? 박철아. 네. 빨리 와. 아, 야, 그 형제한테 맡기고 빨리 와. 야, 일로 와. 빨리. 이거 꽂아야 돼. 어디 갔어?
형님, 지금
어, 불 나오는 거 어딨어? 불 나오는 거.
아이씨.
시월인데 난로 피는 거 맞나?
왜 그래? 아, 괜찮아요.
아, 밤에 이제 좀 짤짤해지니까.
형제야.
예?
저 제목 뭐야?
저 아직도 있는데.
야, 준우!
킬 커맨드 이거 불을 꺼야 재밌는데.
토치 어딨어? 나 어떻게 알아?
그럼. 야, 불
니한테
창기야!
꺼, 다 불 꺼, 이제 불 다 꺼.
줬다며.
창기한테?
야, 불 다 꺼. 성일아, 그 불도 꺼.
여기도 꺼야 돼. 아, 불만 돌려버려, 돌려버려.